천안 경계에 있는 아산 배방읍의 이 아파트는 최근 백십일 제곱미터가 칠억 원에 거래됐습니다. 지난달 십칠일 천안이 조정지역으로 지정된 뒤 직전 최고가였던 오억 팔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이 급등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아산의 주간 아파트값 동향을 보면 천안 규제 이전 영 점 일사 퍼센트였던 상승률이 천안 규제 이후 영 점 오사 퍼센트, 영 점 삼구 퍼센트로 상승폭이 커졌습니다. 천안을 규제한 여파가 잠잠하던 아산의 아파트 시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규제 이후에도 천안의 주요 지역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천안의 아파트값 상승을 주도해온 신불당 지역의 한 아파트의 경우 최근 거래된 백십일 제곱미터의 매매 가격이 칠억 오천만 원을 기록해 종전 최고가를 삼천만 원 경신했습니다. 인근의 다른 아파트 이백이십 제곱미터도 규제 전 최고가였던 팔억 오천만 원보다 이천만 원이 오른 가격에 매매됐습니다. 천안 전체로는 규제 전 영 점 사육 퍼센트였던 주간 상승률이 규제 후 영 점 삼일 퍼센트까지 둔화됐지만 인기 지역의 영향은 거의 없고 오랜 침체기에서 벗어나 회복 조짐을 보이던 구도심 지역이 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
이제 서북구보다는 동남구 쪽이 아무래도 매수 매도 자체가 많이 없었을 뿐더러 이제 그 이후엔 더 이제 침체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.
전문가들은 뒷북치기식 지역 규제보다는 지역 거주 기간에 따라 세금을 차등 부과하는 식의 보편적 규제 도입을 제안합니다.
그 지역의 거주 기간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어, 외부에서 온 분들에 대한 규제를 한다든가 이런 식의 어떤 보편적인 규제가 필요하지.
지금 같은 규제 방식이 계속된다면 전국이 규제 지역이 될 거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만큼 발상의 전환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준입니다.